지금부터 원내대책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오늘 이재명 후보가 어, 제이십 대 대통령 예비 후보로 등록합니다. 어, 새로운 대한민국과 공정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 경기도를 떠나 여의도로 옵니다. 잠시 후에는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 당 대선 후보로서 공식 행보에 나섭니다. 어, 지난 주말에는 이낙연 후보와 정권 재창출에 의기투합했고, 이낙연 후보께서도 선대위 상임 고문직을 흔쾌히 수락하셨습니다. 이로써 원팀은 필연이 됐고 또 명낙대전도 모두가 승자인 열린 경선으로 기록될 것입니다. 제사 기 민주정부 창출을 향한 쾌조의 스타트에 발걸음이 가볍습니다. 그러나 국민과 민생에 대한 책임만큼은 그 어느 때보다 무겁게 여겨집니다. 이 경선 기간 여섯 분의 후보들께서 좋은 민생 공약들을 많이 제시해 주셨습니다. 이재명 후보께서도 이낙연 전 대표의 신복지 정책을 직접 챙기겠다고 했습니다. 원내에서도 후보의 정책 구상과 실천 환경을 만들기 위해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. 어, 이 정기국회와 예산국회를 통해 입법과 예산 어, 이 심사에서 어, 후보의 공약이 어, 많은 국민들에게 어, 이 체감되실 수 있도록 어, 구체화해 나가겠다는 말씀드립니다. 어, 매 순간 국민 앞에서 더 낮고 더 겸손하게 그리고 더 치열하게 임하겠습니다.